어떻게 구두가 있어?
어디? 어디?
Hey boy, every time you look at me, I know you see my knees go weak. Trying to keep it together. Hey boy, every time you
유성.
티비.
say goodbye.
우리가 그동안 안 간 곳이 어디일까? 또 다채로운 재미난 여행을 하고 싶은데 그곳이 어디일까 하고 찾은 곳이 바로 이곳 익산이에요.
맞아요.
지금 첫 번째로 갈 곳이 여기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여기 어디인 것 같나요?
어.
교도소입니다.
음.
실제 교도소는 아니고 국내 유일의 교도소 세트장이라고 해요.
음.
우리 법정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법적으로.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죄수복 보여요?
아, 그렇네.
<laughs> 무료로 이걸 대여해서 체험해 볼 수가 있어요.
음. <laughs> 이렇게 환복을 했습니다.
잘 어울리나요? 나 모르겠어.
아, 어울리면 안 되지.
아, 그렇네.
아.
<laughs> 여기 법원 세트장도 있는데 여기 보면 판사복도 이렇게 있어요.
오, 그렇네. 어허, 네 죄를 알리겠느냐?
전 죄가 없습니다. 난 사랑한 죄밖에 없어. 사랑이 죄일까요? 어, 이렇게 장난감에도 직접 이렇게 착용해 볼 수가 있네?
음.
감시탑도 올라갈 수 있는데? <laughs> 우와! 여기 와보니까 진짜 부지도 넓고 리얼해서 세트장이 아니라 진짜 교도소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오.
드라마 세트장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이런 체험은 처음이에요.
어, 그렇지.
교도소 체험 언제 해보겠어? 오, 이 안에서 슬기로운 감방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야?
와.
<laughs>
<laughs> 와, 여기 이렇게 많이 찍었어?
어, 이곳에서만 해도 영화나 드라마 모두 해서 한 이백 편 이상을 촬영했다고 해요.
오.
야, 실제 리얼한데? 요 위에도 올라갈 수 있나 봐.
아, 그렇네.
너무 재미나게 리얼하게 생생하게 느낄 수 있게 지어놨다.
오, 그렇네. 아, 여기 칠 분 만에 선물!
아, 여기가 촬영장이구나.
아, 그렇네. 여기 이렇게 딱 붙어있다.
어. 여기 보면 공간공간 교화 문구들이 많이 적혀 있어요.
아. 어떻게 구두가 있어?
어디? 어디?
이렇게 의상도 입어보고 흥미로운 이색 체험에 진짜 추천드립니다.
어.
<laughs>
강추! 이곳은 나바위 성당이라는 곳으로 서양식 건축 양식과 한국식 한옥 양식이 조화를 이루는 곳이에요.
와, 진짜 신기하다.
처음에 딱 오자마자 이 외관에서부터 흥미를 완전 유발하지 않아요?
오.
이렇게 목조 기둥. 성당의 옆에서 보면 한국의 전통적인 미를 볼 수가 있는데 지붕은 기와로 되어 있어요.
음. 맞아요.
정면에서 보면 서양식 건축 양식인데 고딕식 벽돌 종탑이에요.
오.
천구백육 년도에 준공이 돼서 무려 백이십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진 곳이기도 해요.
와, 진짜 오래됐다.
여기 가운데 기둥 보여요?
어.
이게 지어질 당시에 남녀의 공간을 구분하기 위해서 지어진 거라고 해요.
아.
이게 남녀의 유교 사상인가? <laughs> 나바위 성당은 한국 최초의 천주교 사제인 김대건 신부님이 중국에서 돌아와 한국에 첫 발을 디딘 곳이라고 해요.
<laughs> 오. 성당 뒤편에 정자 같은 게 있어.
어, 어.
여기가 만금정이래.
여기도 한옥식으로 지어진 정자네?
어, 그렇네.
옛날에는 이곳 만금정에서 금강 황산포를 한눈에 볼 수 있었는데 일제시대 때 일본인들이 간척을 하면서 금강의 물길이 변하는 바람에 이렇게 평야로 변했대요.
아.
우와, 이렇게 많은 항아리는 처음 봐요.
우와. 오.
최대 규모 아니야?
그니까. 우와.
여기 전통 옹기가 엄청 많잖아요.
어.
이곳은 고스락이라는 곳인데 사천여 개의 항아리가 있다고 해요.
오. 와, 진짜 많다.
어.
아, 근데 고스락이 무슨 뜻이야?
아, 순 우리말로 최고 으뜸을 뜻한대요. 그런 뜻에서 유성비비 고스락!
오.
<laughs> 어.
<laughs> 아, 한켠에 핑크뮬리가 있네.
야, 여기 완전 어, 생각지도 못한 공간. <laughs> 모자 보였어, 엔지. <laughs> 완전 하나를 한가득.
진짜 예쁘다.
와.
우와.
이렇게 듬성듬성 비어있는 구간을 페이크로 안 보이게 잘 찍어줘야 됩니다.
맞아요.
<laughs> 어떻게 한가득 나와?
<laughs> 이렇게?
<laughs>
<laughs> 와, 이게 독이 위만 있는데 이게 지금 간장을 황토에 묻어서 숙성시키는 거래.
어. 아, 완전 전통 방법이네. 총 맞은 항아리라고 전쟁 당시에 그 참혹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네.
역사를 담긴 했는데 아프네. <laughs> 여기 이렇게 많은 장독들이 있는데 이 수많은 항아리에서는 유기농 전통장을 담근다고 해요.
아, 와이프 이쪽으로 가면 전망대 가는 길.
저 꼭대기에서 이 수많은 장독들을 봐야죠.
어, 한번 가봅시다.
이거 전망대에 올라왔더니 고스락의 전경이 시원하게 다 보이네.
맞아.
지금 꽥꽥꽥꽥 소리 들리는데 저기 보니까 거인지 오리인지 있어요.
아, 그렇네. 안녕. 어?
먹이 있으면 먹이주기 체험하고 싶다. <laughs>
못 참지. 어, 일로 온다. 나 먹이 주는 거 아닌데?
이곳에서 만든 장으로 음식도 요리를 해주는 한식당이 있고 그리고 카페도 있어요.
아, 우리도 먹으러 갑시다.
어, 지금 목축이러 가자고?
우와.
이곳은 전라북도 민간 정원인 아가페 정원이에요.
오. 우와.
우와, 완전 수목원처럼 엄청 잘 가꿔졌어요.
이쁘다. 아, 그렇네.
이런 공간을 무료로 개방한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나무 향기도 좋고 완전 산림욕이에요.
아, 이쁘다. 음, 그렇네.
아, 잠깐씩 이렇게 쉬어가는 힐링 여행도 좋은 거지.
어.
짜잔! <laughs> 이곳의 메인 스팟이라고 할 수 있는 메타세쿼이아 길이에요.
우와. 우와, 이쁘다.
이거 봐봐. 완전 사진 작가들의 사진 명소?
어.
이곳은 요양원이었던 곳을 신부님이 노인 복지를 위해서 정원을 잘 가꾸시다 보니까 이렇게 수목원처럼 멋진 곳이 되었다고 해요.
아. 와이프 이쪽으로 가야지.
우와, 진짜 대규모의 메타세쿼이아 길이 있었네.
아, 그렇네.
여기도 너무 예쁘다. <laughs> 우와, 꽃냄새가 엄청나요.
어, 그렇네.
너무 멋진 곳인데 두 가지 느낌을 즐기실 수 있어요.
아, 맞아요.
이게 가지가 늘어진 쪽의 터널과, 자, 나무 기둥 사이로 가면 어떤가요?
아.
미, 미로세상 같은 딱 느낌 나지 않나요?
우와. 그렇네.
와, 나무가 촘촘히 간격이 좁으니까 엄청 거대한 장벽이 쳐 있는 느낌이에요.
오, 맞아, 맞아.
와, 정말 우리나라 같지 않는 이국적인 느낌이에요.
오.
이때까지 본 메타세쿼이아 길 중에서 최고! 이곳은 익산 미륵사지 석탑이에요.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가장 크고 가장 오래된 규모의 석탑이라고 합니다.
오.
그리고 무려 국보라는 사실.
와.
거기에 세계 유산입니다. <laughs> 백제 말기의 석탑으로 현재는 육 층까지만 남아있지만 추정으로는 구 층 높이일 거라고 해요.
아.
이곳 동원 구 층 석탑은 저쪽에 석탑을 고증해서 복원한 탑이라고 해요.
아.
여기는 안으로 들어가 볼 수가 있어요.
가봅시다.
진짜 엄청 크긴 크다.
아, 그렇네.
동서남북 문이 다 뚫려있네.
아, 그냥 이렇게.
자, 이곳에서는 이곳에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저 석탑을 바라보게 찍는 게 포인트입니다.
우.
<laughs> 이곳은 근대 역사관으로 근대 초기의 건축 양식을 볼 수 있고 무려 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데 이게 처음 지어졌을 당시에는 의원이었다고 해요.
아.
지금은 익산의 변천사를 볼 수가 있는 전시관으로 활용 중이에요.
아. 우와.
익산의 변천사를 이렇게 모형으로도 보여주니까 이해하기가 더 쉽네.
아, 그렇네.
익산의 유명한 명소들을 이렇게 소개해놨어요. 여기는 익산 문화예술의 거리인데 이곳에는 즐길 곳들이 많이 있어요.
오.
우리가 갈 곳은 여기 익산 아트센터인데 고백을 테마로 한 전시관과 포토존이 있다고 해요.
오, 한번 가봅시다.
사진 찍을 스팟이 되게 많아요.
오, 그렇네.
각 섹션별로 테마가 달라요. 짜잔! 내가 선물이야! 와, 진짜 완전 여신 저격하는 공간이 엄청나게 많다.
오, 포토 스팟이 이렇게 많냐?
<laughs> 나름 무료인데 엄청 잘 꾸며놓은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와.
무료인 것 치고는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
맞습니다.
나는 죄가 없다니까! 왜 또 감옥이야!
사랑해. <laughs> 이렇게 각자의 기념일을 숫자를 이렇게 바꿔서 기념 사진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오. 와, 좋다.
이런 것도 아이디어다.
그러니까.
각 코너마다 어떻게 컨셉을 잡고 어떻게 사진을 찍을 것인가 궁리하는 것도 재미난 요소인 것 같아요.
오.
여기 적어볼까?
어. 오.
우리도 이렇게 흔적 남기고 가네. 정말 알차게 뿌듯하게 잘 놀았다.
맞아.
남은 건 추억뿐!
추억분.
모두 행복해지세요. 레비오사.
아.
<laughs>